그녀는 비가 이렇게 뜨겁게 느껴질 수 있다고 상상조차 해보지 못했다. 그녀는 낮은 목재 탁자 앞에 앉아 얇은 담요에 몸을 감싸고 있었고 아버지가 타서 건네준 보리차에서 피어오르는 김을 바라보고 있었다. 어머니가 부산으로 출장을 떠난 지 사흘째 되는 날이었다. 업무 회의 때문이라고 했지만 수지는 알고 있었다. 그저 집안의 침묵을 피해가기 위한 또 다른 변명일 뿐이라는 것을. 강남에 있는 아파트는 전보다 더 조용해졌고 그 적막 속에서 무언가가 새롭게 싹트기 시작했다. 아버지 김민호는 평소와 다르게 말수가 많았고 눈빛도 달랐다. 너무 가까웠다. 너무 인간적이었다. 그것이 그녀에게 공포를 불러일으켰다. 그날 밤 아버지는 그녀 옆에 앉아 너무나 가까운 거리에서 말했다. 너만 있으면 내가 집에 온 것 같아. 수지는 대답하지 않았다. 할 수 없었다. 그 순간 자신 스스로에게 두려움을 느꼈기 때문이다. 마음의 소리를 남기고 좋아요와 구독으로 제게 힘을 실어주세요. 수지는 평범한 일상 속에서 자신도 모르게 무너지고 있었다. 스물여섯 살, 강남의 한 패션 브랜드에서 디자인 어시스턴트로 일하며 매일 똑같은 스케줄을 반복했다. 아침 지하철의 혼잡함, 밤 늦은 회의, 그리고 집으로 돌아와 텅 빈 거실에 앉아 있는 것까지도 익숙해져 있었다. 어머니는 오래전부터 해외 출장이 잦았고 아버지는 늘 바빴다. 가족이라는 단어가 점점 의미를 잃어갔다. 하지만 최근 며칠간의 변화는 그녀의 마음속 깊은 곳에 감춰진 공허함을 건드렸다. 민호는 이제 집에서도 말을 걸었고 저녁 식사는 꼭 함께 했다. 우산을 챙겨주며 비 올까봐 걱정돼 라고 말할 때 수지는 자신의 심장이 이상하게 두근거리는 것을 느꼈다. 그녀는 이를 피곤함이나 스트레스 탓으로 돌리려 했지만 속으로는 알고 있었다. 그 감정은 더 깊고 더 위험한 무엇이었다. 그녀는 매일 아침 거울 속 자신을 바라보며 자문했다. 왜 이렇게 불안할까? 그것은 사랑도 그리움도 아닌 금지된 어떤 감정의 시작이었다. 마음의 소리를 남기는 건 오 초면 충분. 좋아요와 구독도 같이 해주세요. 그날 밤 비는 여전히 멈추지 않았다. 창밖으로 번지는 빗방울 소리가 집 안의 적막을 더 깊이 느끼게 했다. 수지는 거실에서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리고 있었고 민호는 부엌에서 후식으로 먹을 단팥죽을 준비하고 있었다. 평온해 보이는 저녁 시간이었지만 공기가 다르게 흐르고 있었다. 갑자기 전기 차단기가 나가버렸다. 갑작스러운 정전에 수지는 짧게 탄성을 질렀고 민호는 곧장 전등 스위치를 몇 번 눌러보았다. 아무것도 안 되네. 잠깐만 기다려. 계량기 쪽으로 가볼게.
수진은 고개를 끄덕이고 그가 지나가는 길을 따라갔다. 어두운 복도에서 두 사람의 그림자는 서로에게 겹쳐졌다. 민호가 문손잡이를 잡고 서 있을 때 수진은 그의 등을 보며 이상한 감정을 느꼈다. 마치 그의 존재 자체가 자신을 덮어버릴 것처럼. 민호가 문을 열기 전 잠시 멈춰섰다. 그리고 말했다. 조심해. 바닥 미끄러워. 그 목소리는 낮고 따뜻했으며 그녀의 피부를 스치듯 울렸다. 그 순간 수진은 알았다. 이건 우연이 아니었다. 이것은 시작이었다. 그 후로 며칠 동안 집안의 공기는 더 이상 예전 같지 않았다. 수진은 자신도 모르게 민호의 뒷모습을 오래도록 바라보게 되었고 그가 말하는 톤 하나에도 예민해졌다. 밥을 먹을 때나 티비를 보며 나란히 앉아 있을 때조차 그녀는 그의 손끝이 자기 손등에 닿을까봐 혹은 그의 무릎이 자신의 무릎에 스칠까봐 숨을 멈추곤 했다. 민호 역시 달라졌다. 눈길이 자주 마주쳤고 대화 사이사이에 흐르는 침묵은 점점 무거워졌다. 어느 날 저녁 수진이 욕실에서 나왔을 때 민호는 복도 끝에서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녀의 머리카락에서는 물방울이 떨어지고 있었고 목욕 타월로 겨우 몸을 감싼 채였다. 민호는 한 걸음 다가와 조용히 말했다. 머리 말리지 않으면 감기 들어. 그는 손을 내밀어 그녀의 어깨 위에 올렸다. 단순한 배려일 수도 있는 그 접촉은 그러나 수진에게는 다르게 느껴졌다. 따뜻하면서도 경계하는 듯한, 무언가를 시험하는 듯한 손길이었다. 그녀는 고개만 끄덕이고 방으로 도망치듯 들어갔다. 문을 닫으며 심장이 너무 세게 뛰는 것을 억누르려 애썼다. 하지만 이미 늦었다. 두 사람 모두 이 관계가 단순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한 순간이었다. 놀라움을 남기고 다음 이야기도 함께 기다려주세요. 그날 밤 수진은 잠들지 못했다. 창밖의 비는 이미 그쳤고 달빛이 얇은 커튼 사이로 흘러들어왔다. 시계를 보니 새벽 한 시가 넘었다. 집 안은 고요했지만 그 고요 속에서 그녀의 마음은 요동쳤다. 무엇인가가 깨지고 있었다. 무너지고 있었다. 발걸음 소리가 들렸다. 조용히, 하지만 분명하게. 그녀의 문 앞에 멈췄다. 순간 심장이 멎는 듯 했다. 노크는 없었지만 문틈으로 살짝 스며든 빛이 그의 존재를 알렸다. 민호가 말했다.
낮은 목소리로 거의 속삭이는 듯이 수진아, 잠 안 와. 그녀는 대답하지 않았다. 하지만 문을 닫지도 않았다. 그 침묵이 초대보다 더 큰 의미를 가졌다. 잠시 후 민호는 문을 열고 들어왔다. 발끝으로 조용히 걸어 들어와 이불 위에 앉았다. 두 사람 사이의 거리는 멀지 않았다. 수진은 눈을 감고 누워 있었지만 모든 감각은 깨어 있었다. 그녀는 그의 숨결을 느꼈고 그의 손이 머리카락에 닿는 것을 느꼈다. 단 한마디도 없었다. 단 한 번의 입맞춤도 없었지만 그 순간 수진은 자신이 어디에 서 있는지를 알았다. 이제는 되돌아갈 수 없는 곳. 그녀는 천천히 몸을 일으키며 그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았다. 그리고 속삭였다. 아빠. 그 단어 하나가 모든 것을 확정지었다. 그 말 이후 시간은 멈춘 듯 흘렀다. 아빠. 라는 한마디가 공기 속에 떠 있었다. 민호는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그 순간 모든 경계가 무너졌다. 그는 천천히 손을 뻗어 수진의 얼굴을 감싸 안았다. 그녀는 도망치지 않았다. 오히려 그의 손길을 맞았다. 두 사람 사이의 거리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았다. 민호의 입술이 수진의 이마에 닿았다. 부드럽고 조심스럽게. 마치 그것도 금지된 접촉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멈추지 못하는 듯이. 수진은 그의 품으로 몸을 기울였다. 그의 가슴에서 울리는 심장 소리를 느꼈다. 그것은 자신의 심장 소리와 똑같이 두근거렸다. 방 안은 적막했지만 두 사람의 숨결은 점점 뜨거워지고 있었다. 민호는 수진의 머리카락을 어루만지며 속삭였다. 이건 잘못된 일이야. 그녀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저 그의 손을 꼭 잡았다. 마치 그것만으로도 모든 것이 정당화될 것처럼. 그 밤, 그 방에서는 아무 말도 오가지 않았다. 하지만 두 사람의 침묵은 그 어떤 고백보다 더 강렬했다. 그들은 서로를 원하고 있었고 이제는 그것을 부정할 수 없었다. 무엇이 옳고 그른지 따질 여유조차 없었다. 그저 서로에게로 끌리는 법칙에 몸을 맡겼다. 비록 세상이 알아차리지 못하더라도 두 사람의 영혼은 이미 하나가 되어 있었다. 댓글에 놀라움만 있어도 저는 행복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감사. 그 다음 날 아침 집 안은 여전히 조용했다. 비록 어제 밤의 열기와 침묵이 방 안에 남아 있었지만 모든 것은 겉보기엔 평소처럼 흘러갔다.
민호는 부엌에서 다시 한번 단팥죽을 끓이고 있었고 수지는 거실 소파에 앉아 손끝으로 컵을 돌리며 생각에 잠겨 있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 그녀는 거울 속에 자신을 보며 자문했다. 얼굴에는 특별한 변화가 없었지만 눈빛은 달랐다. 깊고 어두운 무언가가 그 안에 스며들어 있었다. 그녀는 이제까지 자신을 이성이라고 믿었고 스스로에게 충실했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왜, 왜 그의 손길이 그리웠고 왜 그의 숨결이 그리도 따뜻하게 느껴졌단 말인가? 민호 역시 다르지 않았다. 그는 아침 식탁에서 말수가 적었고 가끔 수진을 훔쳐보았다. 마치 그녀가 갑자기 사라질 것처럼. 하지만 두 사람 모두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대신 그 침묵이 서로를 묶는 또 다른 형태의 약속이 되어가고 있었다. 세상은 여전히 모른 채 흘러갔다. 그러나 두 사람은 이미 변해 있었다. 마음 깊숙이 금지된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타오르고 있었다. 비가 다시 내리기 시작했다. 창밖으로 흘러내리는 빗방울은 마치 시간을 세는 듯이 느릿하게 흐르고 있었다. 수지는 짐을 꾸리고 있었다. 어제 저녁 회사에서 해외 디자인 전시회 참석 제안이 왔다. 서울을 떠나 파리로 가는 비행기 표가 손안에 있었다. 민호는 문간에 기대서서 그녀를 바라보았다. 말없이. 눈빛만으로도 충분히 많은 것을 전하고 있었다. 언제까지? 수지는 잠시 멈췄다. 그리고 대답했다. 몰라요. 하지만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아요. 그 말은 끝이라는 의미일 수도 있었고, 아니면 단지 쉼이라는 의미일 수도 있었다. 민호는 고개를 끄덕이며 방으로 돌아섰다. 그의 등 뒤에는 여전히 어제 밤의 침묵이 깔려 있었고, 앞으로 다가올 날들의 무게가 기울어져 있었다. 수지는 마지막으로 집을 둘러보았다. 모든 것이 변한 이후에도 이 집은 여전히 집이었다. 다만 이제는 사랑과 죄책감이 함께 숨 쉬는 곳이 되어 버렸다. 공항으로 가는 차 안에서 그녀는 생각했다. 만약 우리가 다른 세상에서 만났다면. 하지만 지금은 그저 떠나야 할 때였다.